한 장의 비밀이 있습니다. 사실 얘를 만들어내려고 만들어낸 건 아니지만 대박이 터졌다는 거죠. 보면 원래는 부산에서 직물 공장을 하던 김필곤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날 제품을, 그 원단을 수입을 해왔습니다. 근데 수입한 제품이 잘못 온 거예요. 원단이 너무 까칠하고 아픈 거죠. 그래서 이걸 어디다 써? 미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게 바로 비스코스 레이온이라고 하는 원단입니다. 그래서 이 원단을 사용할 수 없게 됐고, 이 사람이 어느 날 사우나를 갔죠. 그때 당시 사우나를 가게 되면 어떻게 했냐면 수건을 손에 감싸서 민다든지 수건 안에 돌을 넣어서 감싸서 밀게 하면서 때를 밀었는데 이 사람이 아차 싶었던 거예요. 아, 그 거칠거칠한 비스코스 레이온 원단을 이용해서 한번 몸을 문질러 볼까라고 하면서 문질러 봤더니 유레카. 이렇게 때가 잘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시원한 거예요. 한국인의 안성맞춤이 되는 타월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손바닥만한 크기로 만들어서 출시를 했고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모두 사용한 것이 바로 이 녹색의 타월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비, 엄청난 돈을 많이 벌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보면서 이제는 한국에서 꼭 필요하고 없어서는 안 될 게 됐습니다. 바로 이 이태리 타월이고요. 녹색뿐만이 아니라 빨간색, 노란색 색깔별로 나오고, 아이들이 때 타월을 이용해서 때를 매는 게 너무 싫으니까 키티 모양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키티로 밀어줄 거야, 안 아플 거야, 살살 밀어줄게 엄마가, 이러면서 이렇게 <laughs> 애들까지도 때 타월을 밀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 이태리 타월이라고 하는 게 정말 이태리에서도 사용을 하는 것이냐? 아닌 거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이태리 타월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게 된 이유는 이 원단이 이탈리아자에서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이태리 타월이라고 되어져 있고 이태, 이탈리아에서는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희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문화가 있어요. 드라마를 봐도 쉽게 볼 수 있는 게 있죠. 너도 나도 없이 부, 형제지간 또는 친구들과 어, 부녀지간 뭐 또는 뭐, 어, 부, 부, 그러니까 부녀지간부터 시, 아니, 모, 모녀지간이죠. <laughs> 모녀지간, 부자지간 이렇게 가면서 때를 밀어줘요. 등을 밀어주면서 정이 쌓고 사랑이 쌓는 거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밖에 볼 수가 없어요. 다른 나라에서 보면 기겁을 한대. 어머, 어떻게 저렇게 가서 다 벗고 등을 밀어주고 있어? 근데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될 수 있고 정과 사랑을 쌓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때밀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랑을 쌓고 어? 정을 쌓는 이 때밀이가 과연 좋은 걸까요? 해도 될까요? 요즘은 된다 안 된다에 대한 의견이 상당히 분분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때밀이라고 하는 것은요, 양날의 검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밀었을 때는 너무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바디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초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때밀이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만약 나는 너무 습관이 돼서 꼭 때밀이를 밀어야 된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때밀이 대신 어떤 걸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때밀이 body scrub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몸에 각질이 쉽게 일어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일교차가 크거나 계절이 변화되는 이런 계절 시점에, 환절기 시점에는요, 각질이 더 두드러지게 일어나는 게 바디 피부의 각질입니다. 그러한 이유는요, 우리 바디를 보면 가슴과 등드름이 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죠. 가슴과 등에는요, 피지선이 너무 활발해서 피지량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 가슴과 등을 제외한 부분은요, 얼굴보다 피지선의 활동이 적어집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얼굴만큼이나 보습 케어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피지량도 모자라고 수분의 보습량도 모자람에 의해서 각질층들이 쉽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각질층들이 쉽게 일어나는데 이런 각질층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때를 미는 것은요, 긍정적인 면에서 봤을 때 때를 밀 때 개운한 느낌, 그리고 혈액순환이 되면서 무엇인가, 어, 순환이 되는 작용을 할 수 있지만 이거는 긍정적인 측면에서 봤을 것이고 부정적인 측면이 상당히 더 많다라는 겁니다. 만약 때를 밀게 된다면요, 일 년에 세네 번 환절기철에만 밀어줘야 하고요. 뜨거운 물에 십오 분 이상 뜨겁게 잘 불려줘야 하고요. 붉어지지 않을 때까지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붉어지지 않을 때까지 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렸을 때도 엄마랑 손잡고 나오면요, 여기가 까칠까칠하게 상처가 났어요. 무엇인가 딱지가 생기는 거죠. 부드럽게 밀어야 되는데 부드럽게 미는 게 힘들어요. 부드럽게 미는 방법은 딱 하나, 아이들이 사용하는 거즈라든지 이것들을 이용해서 밀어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태리 타올을 이용해서는요, 부드럽게 밀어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때타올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밀 거라면 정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만 가볍게 불려서 사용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긍정적인 측면에 봤을 때는 순환이 되고 개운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과하게 밀었을 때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피부의 가장 좋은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의 약산성을 유지해야 되게 되는데 때타올로 과하게 밀어내게 되면요, 우리 피부가 육과 칠과 팔이라고 하는 알칼리화 돼버린다는 겁니다. 알칼리화 된다라는 것은요, 외부로부터의 균이 내 피부에 쉽게 들어와서 이것들이 무엇인가 문제를 만들어서 피부 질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피부과에 가서 피부 관리가 잘못돼서 오는 질병 중에 하나가 과하게 때를 밀어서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각질층에는 피부의 수분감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지질이라고 하는 성분이 과하게 벗겨져서 수분도 모자라게 되고요. 특히나 우리 피부 겉에서는 자연적으로 향균 물질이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이 향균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요, 외부에 있는 균이 들어왔을 때 스스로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 향균 물질이 벗겨져 버리기 때문에 그 기능도 할 수 없어서 우리 피부에 질병들을 초래할 수 있고, 어, 수분이 손실될 수 있고 수분이 손실됨으로 인해서 피부 겉에 노화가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 즉, 우리가 말하는 이태리 타올이라고 하는 걸로 우리 몸을 미는 것은 긍정적인 것이다, 아닌 것이다? 아닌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편안하고 부드럽게 관리할 수 있는 바디 스크럽과 바디 스크럽 후에 충분히 보습제를 발라줌으로 인해서 우리 피부를 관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희 시크릿에는요, 스크럽의 제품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시는 사장님 손! 저요? 어, 말씀해 주세요, 사장님. 네, 말씀.